안녕하세요.
네.
찐맛집으로 소문이 났어요.
네네.
사장님 맛있는 고기가 너무 많아요. 어떤 걸 먹어야 될까요?
네.
아, 얼른 구워 먹어볼까요? 소금이 좀 다른데요? 황태가 씹을 때마다 고소해요. 구워보겠습니다. 쌈 싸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안녕하세요. 잘 나가는 맛집을 소개합니다. 맛집 스토리의 KN 광명입니다. 오늘은 부천 일대에서 찐 맛집으로 소문난 하누야에 왔는데요. 17년 전에 오픈하셨는데 주방에 들어가는 냉장고, 간택기, 식기세척기 등 테이블, 의자, 모든 집기까지 KM 광명과 쭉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는 깐부잖아.
찐 맛집으로 소문난 하누야, 어떤 맛일까요? 들어가 보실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부천 일대에서 찐맛집으로 소문이 났어요.
네네.
하누야의 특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고기의 질은 1등급 이상 상시 좋은 걸로 준비를 하고요. 반찬은 제가 직접 시장에 가서 만들어 드리니까 찐 맛집이다 하고 많이 찾아주셔서 예, 지금은 예, 잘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찐맛집. 아. 저희 광명가는 어떤가요?
광명주방은 제가 그 17년 전에 처음 시작할 때 초보자니까 어떤 용도로 쓴다 하면 피드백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까지 꾸준히 잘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항상 잘 되셔서 저희 광명주방과 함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누야!
광명주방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사장님 맛있는 고기가 너무 많아요. 어떤 걸 먹어야 될까요?
네, 여러 가지 골고루 드시려면 이렇게 한우 모둠이 좋을 겁니다.
네. 아, 그러면은 맛있는 모둠으로 먹어볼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 얼른 구워 먹어볼까요? 와. 대나무 숯이 뭐가 좋아요?
일단은 혈액이 좋고요.
화력이 좋고.
예, 대나무 향이 은근히 납니다.
아, 소금이 좀 다른데요?
요즘에 저염식이라 담백하게 드시고 안 짜요.
아,
크게 짜지 않아요.
상태가 씹히는 맛이 있네요.
예, 예, 예. 예, 예.
이건 뭔가요? 지금?
생 와사비예요.
네.
이거는 명란젓, 이거는 갈치 속젓.
아, 갈치속젓은 많이 봤는데 명란젓을 주시네요.
조금 비싸지요?
구워보겠습니다. 쌈 싸 먹어보겠습니다. 등심을 상추에 올려서 명란젓 올리고 갈치 속젓 올리고 와사비도 살짝 한 쌈 먹어보겠습니다. 갈치 속젓이랑 명란젓의 그 풍미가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구수한 황태를 볶아 넣은 소금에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소금이 고소해요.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 또 황태가 씹을 때마다 고소해요. 어마어마합니다. 구수한 청국장. 청국장에 순두부를 넣으셨어요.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나가는 맛집을 소개합니다. 맛집 스토리. 다음 맛집에서 또 인사드릴게요.